그래서... 우와, 아, 아, 이거 아무튼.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소고이가 그려준 거야. 야, 소고이 존나... 킹갓 예술가 아니었어? 야, 이거 그림 아니, 왜 이래? 잘 그렸잖아. 뭐야, 추상주의야? 아니, 뭐... 딱 나랑 똑같이 생겼구만. 뭐대 야, 이거 좀 충격과 공포인데. 에이... 네가 예술을 몰라서 그래. 아, 그... 그래, 너무 잘 그려서 충격과 공포라는 거지. 어... 어... 음. 아, 아무튼... 오늘 뭐... 밤에 뭐해? 오늘 밤에? 밤에는 다 자야 된다던데? 사실... 응. 내가 너를 집으로 보낼 방법을 찾은 것 같아. <laughs> 진짜? 응, 내가 오늘 아침에 공장을 갔거든. 응. 접수부 쪽에 문이 열려있길래... <laughs> 거기로 들어갔는데... 산타님이 응. 인간세계로 나가는 문인 거야. 와! <laughs> <그래서 웃음> 시나 내가 나가볼 수 있는지 문에 손을 가져다 댔는데 음. 이상한 소리가 들리지 뭐야? 등록되지 <laughs> 않은 뭐 뭐더라? 무슨 단어였는데 아무튼 문을 여는 건 실패했어. 야나 그거 응. 아까 들은 것 같아. 나도 아침에 그거. 아 그래? 어팬이다 이거 무슨 소리냐고 물어보던데. 아, 아 거의까지 들렸어? 응. 음. 조금 민망하네. 아무튼 그래서 내가 방법을 생각해낸 건 내가 만든 망치로 아예 문을 부셔보는 거지. 너 망치를 만들었어? 응, 이것 봐. 뭐야 이거? 내가 만든 망치야. 너 토르비욘이야? 토르비욘이 뭐야? 라인아르트야? 라인? 라인아르트? 그건 또 누구야? 이름이야? 그런 게 있어. 와, 와, 뭐야? 망치 개 크다. 와, 너 혹시 물어보는데? 너 혹시 미들네임이 미들네임이 도르니니? 도르니? 아무튼 내가 망치를 휘기 휘둘려서 문이 부셔지면, 응, 우린 그 틈으로 나갈 수 있는 거고. 오 오진다. 야 오진다 이거. 이거 너가 만든 거야? 아, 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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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아. 응, 내가 만들었어. 장아. 아무튼 야, 너는 야, 집에 가. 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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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랑 코미는 인간색으로 나갈 수 있는 거야. 상아. 야너왜 움직이면서 방구를 껴? 이거 방구 아니, 고 카드야 카드. 뿌리 뿌리 뿌리. 뭐야? 장아 나너한테 보여줄 거 있어 너 빨리, 우리 집으로 지금 와야 돼 빨리, 어, 아 빨리, 나는 나는 난, 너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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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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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안돼안돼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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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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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나안돼안돼는 나는 나는 나나 나는 나는 나나 나는 나 나는 그는나나 나는 나 나는 나는 나 나는 나는 나우 나는 나는 나 아니 그러면 난 장이도 없는데 아니, 장이 집에 있으라는 거야? 장이 집에서 뭐 해다 그러면? 나 아, 그럼 주점이나 아니, 갈까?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손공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무튼 있다가 <laughs> 귀가 음악이 울리고 모두 집으로 돌아갔을 때내 공장으로 가는 동굴 안에서 만나자 들키지 않게 펭이가 쿨쿨 소리를 내며 자고 있을 때 나오면 될 거야 공장으로 <laughs> <다> 가는 <laughs> 뭐거든? 아 쟤는 같이 갈 거야. 상관없어. 아 그래? 아어 어. 공장으로 가는 길목은 설록이는집 뒤에 있는 동굴에 있고. 음. 하, 그리고 서고미가 나를 급하게 부르는 것 같으니까 잠깐 다녀올게. 내가 연구하는 자료들이 있으니까. 음. 절대 함부로 종이를 뒤으면안 돼. 절대? 알았지? 응. 알았어 알았어. 순서 엉망으로 만들면 안 되고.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절대 이층으로 올라가지 마. 그치 그치 그럼 절대 해. 절대 그러면 순서를 바꾸지 않고 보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아니 보지 말라고. 아야 이거 망치 사람을 치냐! 너 사람 죽일 일 있어! <laughs> 아 미안, 해위해 <미안. 웃음> 아무튼 냉장고에 먹고 있고 여기 정 배고프면 여기 케이크도 먹으면 돼. 그래. 아니, 나도 한 입만 먹고 가야겠다. 나좀 누워서 자도 되니? 그래 그래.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빨리, 그러면 나 언제까지 왔어요? 여기 있어야 되는데, 나 주전 가야 되는데. 1분이면 돼, 1분이면 돼, 1분이면 돼. 예 1분 샌다. 1분 샌다. 나 타이머 아, 켠다. 아, 켠다. 아, 어? 아, 조금만 기다려. 아, 타이머 타이머가 뭔지 모르겠지만 켜. 자, 1분 켠다. 어? 1분 켠다, 1분 켠다. 진짜 켰다. 어? 귀, 귀. 우와, 여기 피아노도 있어. 야, 이런 게 있네? 헐 얘네 집산 위에 있다더니. 와, 이거, 이거, 이거. 와, 경치 장난 아니다. 어뷰 오지는데요?! 와 미쳤다 경치 진짜 오지구 지리고 리있고 오... 어. 근데 봐봐 어? 장미 연9일지첫 번째 산타마을은 밤하늘이 아름답다 다리 두 개나 보 있다고? 하지만 이상해. 해님 달리면 한 개씩만 있다고 했는데 산타님께 우리 마을은 달이 왜두 개냐고 물었다. 다른 한 개인데 뭔 개소리냐고 호통을 씌웠다. 두개 떠있다고 했더니 헛기침 하면서 꺼지라고 떠밀었다. 수상해 호수에 달이 비친 걸 보았다. 그러면 하늘의 달도 호수처럼 무언가에 비친 게 아닐까? 1분 지났는데? <laughs> 하지만 태양은 하나인데 야얘 똑똑하네. 금지구역인 산에 통금 시간에 몰래 가봐야겠대. 피지가 찢어졌다. 다시 올라가 보았다. 쉽지 않다. 금지구역으로 갔더니 막 같은 게내 앞을 막고 있었다. 크크, 결계인가? 샘플을 채취하려면 드릴이 필요할 것 같다. 몰래 샘플을 채취했다. 가져가느라 존나 힘들었다. 와, 산타님이 꼴아봤다. 하지만 연구는 신난다. 어? 끝이야, 어. 끝이야. 별조각, 별의 정수. 오, 많 이거 뭐

냥아! <양아>! 뿌뿌뿌뿌, 양 냥이 어딨어 얘? 어? 냥아! 얘 주정 간거 아니야? 우리 버려두고 그냥 간 건가? 헐... 같이 주정 가면 장이가 맛있는 거 사주려고 했는데 아쉽다. 냥이 어디 갔지? 냥이 설마 위층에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야, 뭐 부서진 그거 아니야? 너네 집? 어? 뭐, 무슨 소리야? 뭐야 <laughs> 이거? 어 뭐야 내 침실에 문이 열려 있어. 아니! 아! 너왜 여기서 뭐 자고 있어? 아! 아! 아, 잘못 입었다. 아 배고파 죽겠서 우리 우리 주점이나 가자. 아니 아까 내가 자도 되냐고 물어봤잖아. 너옷 그렇게 입을 거야? 말했잖아. 어 이렇게 입을 거야. 너왜 잠옷 입고 다녀? 어? 잠옷이 좋아서 그래. 다 멋있는 옷 하나 샀잖아. 아 그거 너무 불편하더라고. 너무 너무 부피가 커가지고 빨리 야, 여기, 나와. 장만이들 장... 다니는 거, 그 그. 방이 그, 침실에 들어가지 마. 나도 안 아, 들어갔는데. 네. 야 아니 문이 열려 있었어. 근데... 나도 어? 안 들어갔는데. 안, 안 뒤졌어. 뒤졌어. 왜 네가 들어가? 왜, 지저분한데 왜 올라왔어? 보여주기 좀 그런데. 에? 양아. 지저분하긴 뭐저 정도면은 야 무슨 옷? 결벽증이지 결벽증. 양아, 그래. 음. 그래. 내가 네. 너한테 줄게 있어. 뭔데? 사실 장이를 급하게 불렀던 것도 이거 때문이야. 내 초상화니? 아, 그럴 줄 알았어. 와 야, 너 이거 완전 나랑 똑같이 생겼다. 아까 너의 나체를 보고 영감을 받아서 그린 거야. 야, 너가 이거 민트색 구슬 들고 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그치 그렇지. <그치>. 야, <laughs> 아, 이거, 야, 야, 이거 고맙다, 고맙다, 진짜 고맙다. 그래. 야, 진짜 너 진짜 천재인가 보다. 근데 있잖아. 이네 집에 장식해 놓도록해. 좋아, 좋아. 근데 팽이네 집은 내 집이 아닌데 장식해놔도 될까? 뭐 내집 아니니까 괜찮아. 그치 하긴 그렇지. 근데 내가 너한테 이걸 받았는데 고마우니까 그냥 있을 순 없잖아. 그치? 응. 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음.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다 아! 생각해. 아, <laughs> 아, 아, 이상한 거 봤더니 자꾸 체력이 떠는 아, 거 같아. 훌륭참나 아. 아, <laughs> 빨리 내려와 밥 먹으러 가게. 알았어, 알았어. 음. 아이 그참 이거... 원래 고양이들은 옷을 잘안 입는다고. 아 진짜? 원래 고양이는 옷 입는 거 싫어해. 어 진짜 난 응? 내가 나 내가 고양이 특별히 맞는 같아. 어 특별히 내가 어어 고미 어, 왜어 고양이랑 안 맞냐면 어어야 여기 빼옹이 텀블러 흘렸는데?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아까 전에 어 내가 물어봤는데 이거... 먹금마더니 이게 뭐야? 이거 안 깨져 근데 너 곡괭이 있니? 어나 있어. 복갱이로좀 캐주라. 빼옹이 갖다주게. 와, 땡큐. 대박? 어. 가자. 아니, 근데 빼옹이 빼옹이 거왜 여기다 흘렸지? 그러게. 빼옹이 텀블러랑 털도 뭐? 흘리고 갔어. 털? 빼옹이가 가리 사실 가리하고. 요즘 털갈리 중이거든. <웃음> 대박. 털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내가 노래도 붙여줬어. 뭐라고? 탈모 야 탈모 아니고 털갈이야 털갈 탈머리 민머리 빡빡머리. 응. 탈모 아니고 털갈이라고 해줘 빼옹이 민감하니까. 알았어 알았어. 근데 맞아. 내가 볼땐 탈모 같아. 근데 그러면 탈모라고 하면 어떻게 빼옹이 화나? 빼옹이 응. 그렇겠지. 그래? 그래? 왜? 하이 아니야 별거 아니야 응 음, 잘하네 세영아 음. 어하아 하이, 하이. 어이 사장님 오늘 뭐 일할 음. 거 없나요 사장님? 또... 아이로와이로와이로와 예예예 예, 예. 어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텀 여기 아, 있었네 어, 아, 저텀블로 너네 집. 와 이게 뭐야? 아, 저... 저... 이거 봐봐 <laughs> 아유 너무 시끄럽다 이게 <laughs> 이번에, 이번에 새로 들여온 공구구마 기계인데 와 맛있겠다 이거 뭐야 돈이 없어? 오늘 몇개 썼나 우와 자, 자 이건, 아, 네. 어? 몇 개? 군고구마 주문이 들어오면, 그 군고구마 부지갱이로, 여기 하로 부분 있지? 예. 네, 어. 거기에 이별? 이제 손을 뻗으면 돼. 이별? 샥! 한번 더. 음. 게임 열판이나 있는데, 아, 하나도 못 봐. 군밤무 <금방> 주문이 들어오면, 이제, 아까처럼 어, 똑같이 하면 돼. 우와! 대박! 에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음, 그는돈 하나도 못 봐. 아니. 맛있네요. 어? 이거 군고구마 어, 얼마야 얼마야 어, 얼마야? 어, 얼마야 군고구마 300만원 군고구마 어? 네, 별조각 4개고 군밤 별조각 2개야 <laughs> 비슷하네요 별조각 4개? 음. 어, 음. 그럼 나 군고구마 1개만 그래 이거 아, 짠, 방금 방금 나온 거야 방금 방금, 방금 나온 거야 군고구마 어? 아니 아, 아 맛있겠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우리 정수 얘들아 별조각은 여기 바구니에 넣어줘 아 정수 나도 살래 나도 아 나도 자자자 자, 자, 군고구마 군밤 팔아요 어 뭐야 너네 뭐하는 거야? 정수 야 군고구마랑 군밤이야? 정수 먹을 시간이거든 정수? 응, 응. 별의 동성아리야 우장이는 별의 별걸 다 파네 이거 갑판대에서 팔던 거 같은데 그러게 갑판대에서 아까 봤는데 우장아 나도 고구마 하나 얼마야? 하나. 어 300만원 400만원 어. 별총은 4개래 어? 음. 자자 모드릴 값이요. 나 군고구마 하나. 군고구마 예, 나, 하나요. 군고구마 여기 있습니다. 군고구마 하나요. 아, 아니, 너 무슨 옷을 입고 있어? 어 잠옷 아니야. 어, 어, 어 누가 가져갔어 군고구마. 야어게이지 내놔. <laughs> <laughs> 야, 쟤 오, 나, 옷을 왜 잠옷을 나, 입고 있냐? 로가, 어, 그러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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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뭔데? 군고구마 나 옷이나 드라이버. 아, 아, 야. 야, 자꾸 때려, 자꾸 때 아, 시끄러. 오. 로가 내 거, 내 거. 자, 자, 군고구마 하나랑 군밤 하나요. 한 예, 저 여기 있습니다. 아, 을 갈라 건데. <laughs> <잘> 먹을게. <laughs> 야, 바구니, 아, 바구니까지 어, 야, 미찮아 아왜 때려 군밤 주세요 예 군밤 여기 있습니다 어. 군밤이요 군밤 야, 아이고 맛있는 잡아서. 군밤 나는 하나 얻어 먹었으니까 돈 아껴야 군밤이요 야. 야. 야, 이렇게 아 잠깐만 기다려봐 군밤 장소를 하려면은 어? 이거 해야지 이거를 이걸로 끼고 해야지 이거를 이걸로 끼고해야지 이걸로 깨고 아니 어. 그냥 나 주는 거 아이고 어, 아이고 게, 여러분 나도 군밤 고구마 음, 팔아요 맛있어, 군밤, 아, 군밤 고구마 어. 음 맛있어 빼온나자 이제 덤나요 주문 없나요오가안 맞던데 너돈 돌았어? 여기 나무 좀줘라어 특강 좀때 아이고 음 맛있어 뭐가 재고가 안 맞아? 아 오늘 포장도 재고가 안 맞더라고 빼우이가 실수했나봐 아, 아니, 스카... 세상에 아, 잠도 못 맛있냐? 자가지고 아, 너무 맛있어. 피곤했어 맞아 오늘 아침에 이상한 내가 소리가 내가 울리긴 하죠. 하더라고 그거 진짜 그거 때문에 잠더잘수 있었는데 야 빼옹아 아, 너는 운동이 어? 부족해서 그렇게 졸려하는 너, 거야 또... 야 운동 어? 운동 좀 하라고 때리는 거지 야 운동 어, 많이 하면 없어. 이거 한대 맞았다고 저렇게 안 아파해 야이 무슨 소리야 이거 어? 한대 맞아볼래? 나 어? 하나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코랭이 말좀들봐 코랭이 말하자 조용히 좀 해봐, 해봐. <laughs> 좀 어, 어 뭔데 기본해라. 뭔데 뭔데 나귀 아, 아, 기막이 껴서 그런가 봐 어어 어, 나 기막이 껴가지고 아 어, 어, 기막이 좀 벗어 아 알았어 자자자 우리 봐봐 우리 붕어빵 걸고 가에서 게임하자. 오 어, 좋아. 게임 어. 게임 좋아. 붕어빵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음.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야 간만에 좋아. 좋아. 다 같이 운동하고 좋네. 야, 좋아 좋아. 야. 야, 나가자 나가자. 영업 뭐. 예예예 예, 사장님 아이, 여기 바구니에다가 부지깽이 어, 담고 예예 예, 예. 월급 받아가. 자. 사장님 시시 감사합니다. 자 도말로 가자. 야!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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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진짜 어이가 없네. 어참나아길막결 그, 그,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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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개인가? 아이고, 빼옹이 털이 자꾸 흩날리네. <웃음> 뭐야? 뭐야? 빼옹이가 <laughs> <laughs> 못 들어간다. 이거 누가? 와 이거 뭐야? 아그 빼옹이 머리털 들어갔나 보네. 뭐가 <laughs> 아, <누가> 내 털을... <laughs> 와 여기 빙판이야. 여기서 그럼 뭐 하는 건데? 여기서 아이스하키 할 거야. 얘들아 우리 팀부터 나누자. 소곱 팀에 사람, 소곱 민성 탈다 나는 진짜. 아무 내 팀! 나카할 사람! 사람. 거야. 난 이기는 팀 내, 사람. 팀, 내 팀! 응. 우리 양아, 너 소고미 팀 하면 되겠다. 아, 그래? 아, 노란색 해야지. 왜? 아, 어. 너 이제 지금 자리가 중업방, 없거든. 우리랑 우리 배터지게 먹을. 야아나 설록이랑. 여기. 와. 어. 아나 발모랑 팀이네. 어디 아, 와. 가죽 모자. 볼. 이거 어떻게 어디. 하는 건데? 나 이런 게임 어디. 해본 적 없는데. 여기 책에 규칙 다써 있어. 책을 잠깐 기다려봐. 얘들아 볼도 하나씩 챙겨. 와 대박, 덜덜. 스틱도 있네? 와... 우리 골키퍼 누가 와와 이거 뭐야? 야, 우린 골키퍼 필요 와, 없다. 오진다, 오졌다리 오졌다. 너 준비해. 너 탈탈 털릴 준비해라. 공을 개인 한 개씩 아. 골키퍼 정하고 내비치마. 네, 홀대에 넣으면 된대. 나 한번 테스트 해볼게. <laughs> 어, 골키퍼 두명주하나만 명한테 공을 몰아줘도 된다고? 아, 잘 와. 되는 거 같다. 양아, 룰다 이해했어? 왜 이렇게 괴롭히고 그래, 친구 음, 음... 그러니까 아니요, 이렇게 말한대. 음. 친 거야? 어. 이공 있지. 어. 이 공을 상대편 볼때 가면은 이려봐 음. 한번 보자. 얘들아 벌써 싸우는 거야? 얘들아 어, 안 네, 공을 던져 넣으면 돼 그럼 점수가 올라가거든. 근데 그럼 스틱은 뭐에다 쓰는 거야? 이렇게. 우리 뭐? 어, 게... 아 사람 펜에 쓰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물로 떨구 때 쓰는 거야. 거야? 그렇지, 어, 아때 쓰는 거야. 아, 우리 작전 좀딸까아 우리 작전 타임 좀 하자 얘들아. 그래 그래. 나 멀리 가. 어 듣지 마. 야야 나가 나가. 멀리 있어야 돼. 그래 여기서 하자. 우리는. 얘들아, 우리는 설루기만 아... 그냥 패자. 하도어 다들... 그래 그래. 야, 야 일로 와. 뭐야 뭐야. 우리는 작정. 작전... 양아 너 공이 있어? 아, 우리 골키퍼 어, 한 명은 더 해야 될것 같은데? 골키퍼? <laughs> 골키퍼 누가 할래? 난싸 당... 자신 없어 <laughs> 아, 내가 밀게 <laughs> 어, <laughs> 그래, 그래 나는, 태형이, 파이팅 혜영이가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술로기만 그냥 어. 패는 거야 알았어 줘. 알았어 어. 몽둥이 들어 마또검 팀화이팅야 <laughs> 몽둥이 들으래 이거 존앤 무섭다 어? 너자 <laughs> 시작하자 그래 우리 이거 시간 제한 있어? 땅 시간 제한 3분 할까? 그래. 시간 제한 3분하자. 근데 이거 그래. 시작은 어떻게 하는데? 내가 호루라기 불게. 좋아. 야, 근데 그럼 너네 팀에 가 있어야지. 왜 일로 와? 어, 여기서 해야 다 들리니까. 내가 중앙에서 불게. 그래. 네. 타이머 준비 됐어? 야 우설로 복수다. 야. 야야, <laughs> 헨냥이, 야, 헨냥이, 헨냥이. 어 빠뜨렸어. 얘못 올라오게. 해. 야 누가 나 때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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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빨리 <laughs>

왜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아아 아, 냐냐냐야야야야야냐야야야야야야냐냐너냐아냐냐냐냐냐냐냐냐아아냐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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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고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아 그래 한번 타고 동아가식 같이 취소라며. 안할 거야. 아 재밌다. 재밌다고? 어? 야, 여기 애들 좀 이상해. 아, 죽겠다. 어? 야, 우선 로 여기 애들 좀 이상해. 사람을 죽이지 말아. 피아식별 불가능배 그냥 존나 패. 고양이는 물을 아. 싫어한다며. 아니야, 난 좋아해. 음, 냠이. 음, 냠이 냠이. 가지 패자 가지. 야, 잠깐만. 근데 이거 <laughs> 빨간 팀이 산타 팀인 거야? 그래. 아, 우리가 어. 이겼어. 어? 아니 근데, 있어. 근데 이거 볼이 뭐다 어디 있어? 아니 너네 왜 볼이 다섯 개나 있어? 어? 이건 반칙 아니야? 아, 이거 나 어디 갔어? 야너 네가 볼 흘린 거. 거 아니야? 양아. 음. 아니 이런 게 어디 있어? 뺏어서 넣거나. 양아 안돼. 너공 어디 갔어? 아니 나 넣었어 아까. 아까 넣었어. 흘렸나 봐. 자책골 넣었대. 자책골 넣었대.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야 점수 초기화 왜 해? 어, 아이고, 점수 초기화야? 아이고, 이런. 야. 아픈데요, <laughs> 아이고, 이런. 우리 팀이 맞아, 이겼네. 이겼네. 모르겠지, 이런. 아이고, 이런. 우리 팀이 이겼네. 어, 산타 팀이 2점이니까 우리 팀이 이겼네. 어, 아이고, 이런. 이겼다, 이겼어. 아이고, 이런. <농> 써, 이겼다, <농 이겼다. <농 이겼어. 우 승전 보러 올려라. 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이겼다 와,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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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오, 야, 야가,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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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이겼다 오 이겼다 이겼다 휴휴야봐이 통하는 같아 양아 어. 왜 소리. 일로 와봐 왜할말 있어 뭔데 너 지금 웃슨소다 나와 아니 내가 초기화 시켜서 이겼잖아 무슨 소리야 거야 공에 공 넣었어 다 넣었어 우리가 이겼거든 야 소금아 너 바보야 오브리크 사람 이기는 뭔데? 그래서 아, 얘들아, 이것방 누가 쏠 거야? 팽이가 아니지, 방지합니다. 우리 쏠 팽이가 쏠 거야. 팽이가 팀이 쏴야지. 히히히. 어나 어, 빨간 팀 아닌데, 나 빨간 모자 없어. 있어? 없어. 뭔가 들어가자. 내가 내가 이슬고 갔느냐? 이것들아. 가자 내가. 정말요? 사장님 너무 멋있어요, 사장님. 역시 사장님 달라. 이거 좀 넣어놓고 가자. 내가 <laughs> 사장님이 썼다고. 응. 근데 모자 벗고 가야 되지 않을까? 사장님 모자 찰떡 같아서 안 벗어도 될것 같아요. 잘 어울린다. 응. <laughs> 음, 모자 제자로 어울려. 빵 먹으러 가자. 가자. 와. 와 네. 가자 가자. 오 역시 역시 새우라서 잠수를 잘하는구 역시.